독특한 디자인의 접이식 보트 HYPAR kayak입니다. HYPAR kayak은 평소에 폴딩하여 휴대하다가 필요시 3분 이내 세팅하여 항해할 수 있는 접이식 카약인데요. 독특한 디자인으로 접이식 휴대가 가능한 보트 HYPAR kayak은 가볍고 압축에 강한 벌집형 구조가 적용되어 있으며 재질은 폴리프로필렌 시트로 제작되어 접이식이면서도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는데요. 이런 구조는 2만 번 이상의 폴딩 테스트를 견뎌낸 강인함을 보여줍니다. 또한 보트에는 다양한 결박용 스트랩이 포함되어 접은 경우 이를 이용해 배낭처럼 짊어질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. 약 8kg의 무게로 휴대에도 큰 부담이 없는 HYPAR kayak은 폴딩된 상태에서 3분이면 바로 항해가 가능하도록 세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여기에 보트의 전면부는 일반적인 카약처럼 수직으로 물에 잠기는 디자인이지만 후면부는 넓은 평면이 수면과 맞닿아 있게 되는데요. 이 HYPAR 각도와 형태는 물의 항적 패턴과 일치하며 항력을 줄여주는 효과를 발휘한다고 합니다. 기본적으로 카약으로 선보이지만 필요에 따라 노를 이용한 보트나 항해용 보트로 재구성할 수 있다고 하는 HYPAR kayak은 현재 인디고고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$750, 한화로 약 84만원의 가격에 2017년 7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독특한 디자인의 접이식 보트 HYPAR kayak이었습니다.